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엄지척해서 이야 대단하다 이렇게 한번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야 대단하다. 네. 우리 읽을 말씀으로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군가가 제게 목사님 성경이 육십육 권이 있는데 이 육십육 권을 대표하는 한 구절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저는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짧은 한 구절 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이 진하게 담겨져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 성도님들도 동의하십니까? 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 한 구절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의미를 조금 더 풍성하게 확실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앞구절인 십사 절과 십육 절과 함께 봐야지 보다 더 선명하게 십육 절의 의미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 때문에 그러한데요. 첫 번째는 십사 절, 십오 절과 십육 절 사이에 이유 접속사라고 하는 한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혹시 볼펜을 가지고 오셨으면 여러분 십육 절 앞에다가 왜냐하면 이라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왜냐하면을 넣어서 오늘 본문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십사 절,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연결해서 봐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뭔가? 바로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이 똑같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의 결론과 십육 절의 결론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전제를 가지고 오늘 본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처럼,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처럼. 어떤 분들은 사랑의 크기입니다. 사랑의 분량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의미가 틀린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큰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처럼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도 분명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처럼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랑의 크기나 분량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뭘까요? 사랑의 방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이처럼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쉬운 부분은 뭐냐 하니까 십사 절 상반절과 하반절 사이에 또 한 단어가 빠져 있는데 이처럼이라고 하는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 이처럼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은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이처럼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인자도 들려야 한다라고 읽는 것이 정확한 의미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전체를 읽을 때도 이렇게 읽으면 보다 더 우리에게 쉽게 다가옵니다. 제가 최대한 한번 쉽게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인자가 들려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방식으로 사랑하셨다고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자, 그러면 질문할 수 있겠지요. 도대체 모세는 광야에서 왜 뱀을 들었을까요? 라는 질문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면 너무너무 쉽게 잘 나와 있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 중에 갑자기 돌아서 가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광야길은 우리 여천천을 거니는 것처럼 편안하고 풍경이 좋은 길을 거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너무너무 쉽지 않고 어려운 길이 광야길이죠. 그런데 그 길을 돌아서 가야 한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해버린 것입니다. 마음이 상하면 어떻게 되죠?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예. 마음이 상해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아무도 없으십니까? 저만 있습니까? <laughs> 마음이 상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이 뭡니까? 입술을 통해서 원망이 쏟아다 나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상해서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마구잡이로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민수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오 절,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 구약성경 이백삼십일 쪽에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 구약성경 이백삼십일 쪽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자, 백성이 지금 누구에게 원망했다고요? 하나님과 모세에게. 예. 단단히 지금 마음이 상한 것입니다. 이 원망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예, 독성이 아주 강한 광야의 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냈습니다. 성경은 그 뱀을 불뱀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 뱀에게 딱 물리면 마치 불에 댄 것처럼 뜨겁고 화끈화끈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불뱀이 나와서 독성이 강한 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기 시작하고 그 뱀에 물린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독이 몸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시름시름 앓더니 한 명, 두 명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옆을 보나 뒤를 보나 앞을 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명 한 명 뱀에게 물려서 죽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디서 뱀이 나왔는지, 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요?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찾아와서 우리가 잘못했다고, 우리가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좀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럼 모세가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해 줍니다. 여러분, 저라면 기도 안 해줬을 것 같습니다. 마음이 저도 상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모세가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 아닙니까? 아무리 온유해도 한두 사람이 아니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했다고 했는데 그 원망을 들었던 모세의 마음은 안 상했겠습니까? 모세도 마음이 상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도자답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듣고 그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한 가지 해결책을 내시는데, 모세야, 모세야, 놋을 모아다가 뱀을 만들어라. 그리고 그 뱀을 장대 위에 높이 달아놓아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너희들 불뱀에 물린 사람들, 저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보기만 하면 누구든지 다 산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어서 저 놋뱀을 봐 라고 했겠지요. 여러분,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믿었을까요? 아마 믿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의학적으로, 상식적으로 도무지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아닙니까? 자, 그런데요, 놋뱀에 물려서 시름시름 앓고 있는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눈을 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려져 있는 놋뱀을 봤습니다. 그 순간 몸의 열기가 빠져나가고 독소가 사라지고 몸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야, 살았다! 그러니까 그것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하나 둘 다 고개를 들기 시작하면서 놋뱀을 보기 시작했겠지요. 그래서 죽어야 마땅했던 사람들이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광야에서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나의 이 큰 사랑을 저 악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나타낼 수 있을까? 오고 오는 세대에 나의 이 사랑을 어떻게 하면 보다 쉽게 구체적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하나님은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택하신 그 사랑의 구체적인 방법이 뭔가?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그의 한 몸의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하신 다음에 십자가에 높이 달려 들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자가 아니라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 말씀하셨죠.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나를 대적하는 자, 나를 향해 원망을 쏟아내는 자를 용서해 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그에게 영생을 선물해 주겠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판단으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측량할 수 없고 감히 알 수 있다, 나는 완벽하게 안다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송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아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보는 것보다 더 쉬운 방법을 선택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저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십자가 밑에 있던 사람들은 다 구원받았겠지요. 그러나 그 당시에 맹인들은 구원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다른 장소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이고, 오고 오는 세대 우리에 이르기까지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했던 우리 또한 구원에서 제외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마다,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영생을 얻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 영생을 얻기 위해, 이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우리는 멸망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믿든지 안 믿든지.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야, 그게 말이 되냐? 어떻게 그걸 믿는다고 구원받느냐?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그 흉악한 사람이 그걸 믿는다고 구원받느냐? 말도 안 된다. 나는 믿지 않겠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의 말이 맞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랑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니까 믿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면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을까? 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영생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신 것일까? 그 이유가 뭘까? 이런 많은 이유를 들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이유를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과의 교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봉사, 헌신, 헌금, 전도, 선교 아닙니다.
하나님이 딱 한 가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뽑는다면 바로 우리 자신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 교제를 우리와 나와 나누고 싶으셔서 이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하나님과의 교제에 최우선 순위를 두고 신앙생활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가 빠져버린 채 신앙생활 한다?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종교생활입니다. 종교생활. 쉽게 우리의 신앙이 병들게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서 야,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다시 한번 더 깨닫고 감사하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 은혜 또 주실 은혜가 기대가 되어서 또 하나님 앞에 물질도 드리고 그 은혜를 내 안에 도무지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복음을 들고 전도하고 땅끝에 나가서 선교하는 것이 여러분 크리스찬이 하는 마땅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순서가 뒤바뀌어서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고 종교적인 행위만 많이 드러난다면 여러분 율법주의로 형식주의로 빠져서 금방 메말라 버리는 신앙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도 너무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우리 마가복음 삼 장 말씀을 한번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칠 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볼펜이 있는 분들은 줄을 한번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전도보다 축귀 사역보다 먼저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우리 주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 뒤에 그들이 주님이 맡기신 사역들을 감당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친밀한 관계에 최우선순위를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 관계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전도자였던 무디가 하루는 서재에 앉아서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방문이 열리면서 다섯 살짜리 자신의 아들이 들어온 것입니다. 무디는 속으로 아, 내가 글을 써야 되는데 이 아이 때문에 방해받는 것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면서 아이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얘야, 아빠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섯 살짜리 이 아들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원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냥 아빠하고 함께 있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다섯 살짜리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요, 진짜 그 같은 공간에 앉아서 조용히 놀다가 그 아이가 나갔다고 합니다. 정말이지 아빠와의 단둘만의 교제, 말하지 않아도 그냥 함께 있기만 해도 좋은 그 교제를 이 다섯 살짜리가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티비를 좀 덜 보고 핸드폰을 좀 덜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덜 하면서 그냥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앉아 있으면 어떨까요? 뭐 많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저 왔어요. 이 한마디만 한다면 아마 우리 주님께서 눈물이 핑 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얘야, 너무 잘 왔다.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뭔가를 많이 말하는 거 필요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저 멀리서도 우리 마음의 생각을 다 아신대요. 복음서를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요, 사람들의 마음을 읽으세요. 그냥 그 주님 앞에 나와서 많은 말 하지 않고 주님 저 왔어요 한다면 이미 우리 마음의 생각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문제가 무엇인지를 아시고 도와주시겠다고 발벗고 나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오늘 이 새벽처럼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 듣고 조용히 기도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니면 가정에 돌아가셔서 나만의 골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한 장 정도 읽으시고 하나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잠시 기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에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큐티책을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묵상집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뭐든지 좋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단둘만의 교제를 나눌 수 있다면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냥 기쁨 그 자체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 속에 어떤 문제, 어떤 고난, 어떤 아픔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존재, 나는 하나님의 기쁨 그 자체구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이 사실을 잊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고 그래서 낙심하게 되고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이게 사단이 딱 만들어 놓은 덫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않으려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기 위해 말씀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하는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